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집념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 마가렛 미첼입니다. 마가렛 미첼은 다리 부상으로 인해 기자 생활을 그만두고 소설을 쓰기 시작하여 7년 동안 한 권의 소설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러나 무명작가의 작품을 받아주겠다는 출판사는 한 군데도 없어 그녀는 3년 동안이나 출판사로부터 외면을 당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막 출장길에 오르려던 맥밀런 출판사의 레이슨 편집장에게 소설을 읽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미첼의 원고를 정거장에서 마지못해 받아들이긴 했지만 레이슨 편집장 역시 무명 작가의 원고에 흥미가 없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출장 중에 미첼로부터 소설을 읽어달라는 간청의 간절한 내용의 전보를 세 통이나 받았습니다. 두 번째의 전보를 받았을 때까지도 원고를 읽지 않았지만 결국 그는 작가의 집념에 가까운 청을 거절할 수 없어 돌아오는 길에 그녀의 소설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차가 도착역에 이르는 것도 모를 정도로 소설에 푹 빠져버렸고 즉시 미첼의 소설을 출판하였습니다. 마가렛 미첼의 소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이렇게 해서 세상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집념이 강한 한 부족을 소개합니다. 멕시코 중서부 시에라 협곡에는 타라우마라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에 비할 만큼 험준한 협곡에 사는 이 부족은 인류학자들의 연구 대상입니다. 그들이 학자들의 눈길을 끈 것은 어디든 가든 걷거나 달리기 때문입니다. 다른 부족은 말이나 당나귀를 타지만 이들은 굳이 발을 고수합니다. 덕분에 달리기를 잘하는 부족으로 명성이 자자합니다. 취미가 아니라 타라우마라족에게는 달리기는 먹고 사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사슴을 사냥할 때 달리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곳에 사는 사슴은 달리기를 못할까요? 아닙니다. 달리기 실력으로 따지면 사슴이 한 수 위입니다만 오래 달리기로 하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어떤 사슴을 점 찍으면 그 사슴이 지쳐 쓰러질 때까지 쫓아가기 때문입니다.
사슴 쪽에서 보면 지겨운 추격자죠. 이 부족은 사슴이 시야에서 재빠르게 사라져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발자국을 찾아내 추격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쫓아가면 대개 사슴들은 꼬박 하루 정도 달리다가 결국 포기하고 맙니다. 지치기도 하지만 발굽이 완전히 닳아 뛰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독한 사냥법이죠. 시베리아 가나산족도 순록을 잡을 때 이런 지독한 사냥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집념을 이길 수 없습니다. 재능도 아닙니다. 재능은 있어도 성공 못한 사람이 너무도 흔합니다. 천재성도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한 천재는 웃음거리가 되기 쉽습니다. 교육도 아닙니다. 교육을 받고도 낙오한 사람은 많습니다. 목표와 집념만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미국의 소설가 마가렛 미첼처럼, 타라우마라 부족처럼 집념을 가지고 끈질기게 하면 됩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는 역사소설로 퓰리처 상을 받았으며 발간 후 즉시 영화화되어 아카데미 작품상을 비롯하여 8개 오스카상을 받았습니다. 집념이란 한 가지 일에 매달려 정신을 쏟음을 말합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집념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 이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에 집념하고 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